안녕하세요. 수학원연대 친구들, 피타고라스 선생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수직과 수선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새롭게 배우는 수직, 수선 과연 무슨 말일지 앞으로 아주 자주 보게 될 말이거든요. 자, 주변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수직 그랬는데요. 자, 돋보기를 이렇게 보고 이 부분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아, 이 부분을 수직이라고 하나 봐요. 자, 과연 무슨 뜻인지 한번 개념 익히기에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개념 익히기에 도착했습니다. 자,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나고 있는 것은 A와 B 중 어느 것입니까? 라고 나왔습니다. 자, 우리가 수직으로 만난다는 뜻이 과연 무엇인지 그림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. 자, A도 두 직선이 만나고 있고요. B도 두 직선이 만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자, 두 직선이 뭐? 직각. 아, 구십 도 직각으로 만나면 우린 그것을 수직이라고 한다, 이 얘기군요. 네, 직각으로 만나는 것을 이렇게 기역자 표시를 해서 쓰기도 합니다. 우리가 보통 각 표시를 할 땐 이렇게 둥그렇게 표시를 하죠. 그런데 직각일 때에는 둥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탁 꺾어주는 요 모양을 우리가 서로 약속을 하는 겁니다. 요건 직각이야 라고 서로 약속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직각 구십 도로 만나는 것을 수직이라고 한다. 그렇게 나왔네요. 자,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삼각자요. 그렇죠? 이 수직인 직선 긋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삼각자 두 개를 써서 수직인 직선을 그을 수 있는데요. 또 각도기를 이용해서 구십 도인 곳에 점을 찍은 다음에 선을 긋는 방법도 있습니다. 아, 그렇군요. 두 가지 방법 다 우리가 생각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자, 첫 번째에 삼각형이 있는데 지금 이 삼각자라고 생각을 하죠, 우리. 이 삼각자에다가 다른 삼각자의 어느 부분, 그렇죠? 탁 꺾여 있는 그 직각되는 부분을 이렇게 그려 넣으면 이 부분이 바로 뭐가 된다는 거예요? 직각이 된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또 각도기에서 각도기에 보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숫자가 커지도록 되어 있는 각도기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숫자가 커지도록 되어 있는 것이 둘이 같이 있습니다. 그쵸? 숫자가 두 번 써여 있는데요. 자, 그 가운데 바로 뭐가 있어요? 그렇죠. 구십 도 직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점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선을 이어주시면 이 밑에 부분 밑변과 바로 수직이 된다. 아, 이렇게 수직인 직선을 긋는 방법 두 가지가 있구나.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정리하기 가보겠습니다.
정리하기역에 도착했습니다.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바로 두 직선이 뭘로? 직각, 다시 말해 구십 도로 만나는 것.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? 수직이라고 한다. 그 다음에 기호 어떻게 써요? 그렇죠. 요렇게 직각 표시할 때는 기역자로 꺾어주자. 그래서 요거는 구십 도입니다 라고 별도로 우리가 표시해주기로 약속을 꼭 하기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문제풀이역으로 떠나볼까요? 문제풀이역에 도착했습니다. 일 번 문제. 서로 수직인 변이 없는 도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그랬는데요. 자, 수직인 변이 없는 도형입니다. 없는 애 동그라미를 쳐보시고요. 자, 그러면 자, 수직을 찾아보세요. 여기 수직, 그 다음에 여기도 수직, 나머지는 다 각도기로 재보셔도 좋고요. 그쵸? 수직 없나요? 그렇다면 나, 그 다음에 다, 그 다음에 마, 이렇게 세 개를 써주시면 되겠네요. 한 문제 더 가볼까요? 자, 다음 도형에서 변, 리을, 디귿과 수직인 변은 몇 개일까요? 그랬습니다. 자, 리을, 디귿. 자, 이 변이죠? 이 변과 수직, 그죠? 구십 도로 만나는, 여기도 수직, 구십 도로 만나죠. 그래서 자, 변이 기역, 리을, 그죠? 자, 변, 기역, 리을, 그 다음에 변, 자, 니은, 디귿 몇 개예요? 두 개죠. 그렇죠. 그래서 이 번입니다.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우리가 두 직선이 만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, 그죠? 그 중에서 각도가 구십 도가 되게 만날 때를 우리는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다라고 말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